예. 이건 패턴 두 번째인데요. 보면은 얘는 예열 온도도 낮아요. 예열 온도도 낮고 점진적으로 올라가가지고 배출 때까지 배출하고 거의 끝낸 거예요. 보면 아까는 30%가 넘었는데 이번에 17.8% development. Development라는 소리는 뭐냐면 1팝과 배출 시간까지의 퍼센테이지예요. 전체 퍼센테이지에서 17.8% 정도 development를 했다. 아까는 30%거든. 30%였거든요. 이거는 뭐냐면은 에디오피아, 아프리카 계열 커피거나 내추럴 계열 커피, 콩이 무르거나 당성분이 많을 때. 콩이 무르다는 건 무슨 이야기냐면 아까 생두에서 밀도 이야기했잖아요. 밀도가 낮을 때, 당성분이 많을 때는 뭐냐면 내추럴 계열이 당성분이 많은데, 당성분이 많다는 거는 커피가 빨리 색깔이 갈변된다는 소리예요. 갈변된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이걸 development를 짧게 유지하는 게 좋고요. 그래서 이렇게 배출하는 거예요. 보통 아프리카 커피에서 이 정도를 많이 배출해요. 그리고 커피 대회에서도 어떨 때 16%까지 떨어지기도 하는데 16%에서 18%까지를 보통 커피 대회에서 많이 요구하는 것 같아요. Development를. 이건 17.8%에 했는데 보통 향이 뛰어난 커피를 만들기 위해선 이 정도로 맞춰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